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in, in accordance with가 돼서 뭐뭐 뭐뭐에 부합하여 in accordance with가 됩니다. 뭐뭐 뭐뭐에 부합하여, 일치하여, 따라서라는 뜻이 됩니다. Internalize 하면 내재화된이라는 뜻이에요. Internal이 돼서 내부의란 뜻이고요. Internalized가 돼서 내면화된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내재화된, 안에, 안으로 어떤 성격이 에, 들어간 거야. 세 번째는 expertise라고 발음이 되겠고요. Expertise가 됩니다. Expertise. 전문성이 되겠고요. Evidence based가 돼서 증거에 기반을 둔 경험이라는 뜻 되고요. 사 번에 intuition이라고 발음이 돼요. Intuition이 됩니다. 직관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보자마자 아는 거예요. Hard는 어렵게 얻어진이란 게 여기 칸 띄워야 돼요. Hard 띄시고 earned가 됩니다. 어렵게 얻어진. 오 번 갈게요. Hard earned, 어렵게 얻어진, 획득된 이런 뜻이고요. 어, 모르는 거 없고요. 딴 거 없는데? Conviction, 확신이 되겠습니다. Conviction이 되겠습니다. 확신. 딴 건 없고요. 칠 번에 substance가 돼서 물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Incline to 어? 어 여기 to 부정사 쓰는데 보통 be inclined to 플러스 동사의 ing를 써서 뭐하는 경향이 있다. 네. Inclination을 써주세요. Inclination. 얘가 경향이란 뜻이에요. 요렇게. 구 번 delusion이 됩니다. 구 번 delusion이 돼서 착각, 환상, 환영 이런 뜻이 되겠고요.
십 번 reinforce 강화하다. 여기까지 stop 버튼 눌러주시고 정리해 주세요. 정리해 주세요. 십 번에 reinforce까지 가서 reinforce가 돼서 강화시키다의 뜻이 됩니다. 딴 거 없어요. 네, sensible 지각이 있는, sensitive가 민감한이라는 뜻이 되고 sensible은 어, 지각 능력이 지각이 있는, 분별력 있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top 버튼 누르고 마무리해 주세요. 지울게요. 네. 자, 문장 삽입 문제입니다. 이 문장에서 키워드를 정확하게 잡아주시고 어디에 들어갈지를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풀어보도록 합니다. 시작하세요. 자, 이제 선생님이랑 한번 함께 풀어볼게요. 보세요. 첫 번째 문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여기다가 예, 직독직해 써주시고 키워드 두 개 써주시고 이제 수업 들으세요. 자, 박스는 오직 그 다음에 그들은 할 수 있다. 행동할 수 있는데 빨리 행동할 수 있어. 따라서 그들의 내면화된 전문성과 증거에 기반을 둔 경험을 가지고 그에 따라 빨리 행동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의 키워드는 빨리 행동한대. 얘가 결과야. 원인은 뭐야? 내면화된, 아이고 길어. Evidence에 근거를 둔 경험을 했기 때문이야. 이렇게 두 개의 키워드를 여기다 적어놔요. 여기 밑에다 여기다 적어두세요. 공간이 좀 있잖아요. 예, 그리고 얘가 원인이에요. 뭔가 증거를 둔 경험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행동이 빨라지는 거예요. 선생님 로직 map 그리는 것처럼. 경험이 많은 거예요. 사실은 경험의 문제예요. 직관력이 생기려면요. 경험을 많이 써야 돼요. 쌤의 로직은 사실 직관력이죠. 그 직관력을 쌓기가 여러분들 힘든 거죠. 처음에는요.
자, intuition, 직관은 엄청날 수 있어요. 탁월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어렵게 얻어져야만 됩니다. 아, 저 금방 한 내용이랑 똑같네요. Intuition 하면 내가 어떤 직관력을 기르려면 보자마자 알라면 얘는 어렵게 얻어지지. 쉬운, 쉽게 쉽게 얻어지는 건 아니지. 그래서 어렵지. <clears throat> 전문가가 예를 들면 생각할 수 있어요. 그들의 발 위에서. 뭐 때문에? 그들이 투자했기 때문에 수천 시간을 배우는 고 연습하는 데에. 그러면 여기서 발 위에서 생각할 수 있다가 무슨 말이에요, 쌤? Think on feet. 그럼 선생님 저 이거 몰라요. 아, 몰라도 내가 자꾸 얘기하잖아. 이게 추론이라고. 이게 직관적으로 생각하는 거라는 영어적 표현이야. Think on your feet. 왜냐하면 아 열나 많이 투자했으니까. Hours를 수천 시간을 투자했기 때문에 어렵게 얻어진 거죠. 그들의 직관 능력은 그래서 데이터에 기반을 두게 됩니다. Intuition이 생긴다라는 거는 그만큼 데이터가 엄청 쌓이게 돼. 아, 이거 진짜 선생님 말하고 싶은데. 이거 로직 그릴 때 사실 이거야. 로직은 데이터 게임이야. 아, 데이터 게임은 아니야. 근데 이렇게 막 많이 해서 하고 열리는 게 아니라 진짜 조금만, 조금만 하면 쌓이는데. 그게 쌓이고 쌓여서 이제 로직을 되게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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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게 되는 거고 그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여러분들 굉장히 논리적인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번에 보면 그러나를 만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문가가 아니래잖아. 그럼 이제 미안한데 얘가 여기 들어가야지. 왜냐하면 자기가 직관력을 생각했기 때문에 액션은 빨라지죠. 얘가 뭐 때문이야? 증거에 기반을 두는 거지. Evidence experience가 되는 거지. 왜냐하면 데이터의 근간을 두게 되니까 데이터가 evidence랑 똑같은 말이 되는 건데. 근데 그런 아를 만나면서 사실상 얘네가 전문가일 것 같아 라고 얘기했던 전문가 아니래잖아. 비록 뭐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주 생각해. 그들이 전문가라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전문가가 아니래. 이렇게 열심히 투자했는데 얘는 전문가가 아니래. 대부분의 우리는 특히 어떨 때 우리가 상호작용할 때 다른 사람과 소셜 미디어에서 얘가 할 때, 아, 소셜 미디어 활동에서. 왜냐면 동사가 나올 수가 없죠. 소셜 미디어 활동을 해서 다른 사람들과 우리가 어?
아, 미안해요. 얘도 좀 이상하잖아요. 주어 동사를 안 가리고 들어가면 이상해져요. Most of us가 주어고 especially when부터가 부사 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나고 act가 동사네요. 이렇게 연결시켜 놔야 되겠네요. 특히 우리가 상호작용할 때는 어디에 소셜 미디어 상에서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는 대부분 우리는 행동합니다. 네, 전문가처럼 전문가 스피드와 확신을 가진 것처럼 행동을 하죠. 제공하면서 넓은 범위의 의견 어디에 대해서 전 세계 위기에 대한 뭐 없이 네, 물질로 지식에 기반 없이 그것을 지탱하는 지식에 기반 없이 그냥 떠드는 거야. 내가 뭐 할 때 사람들이 희한하게 다른 사람하고 interact 하면 다른 사람하고 같이 말하게 되면 전문가가 아닌데 전문가처럼 행동해. Expert like. 근데 얘가 뭐가 없어? 지식이 없어. 이거를 지탱할 만한 지식이 없는 거야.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때 희한하게 전문가인 것처럼 행동하게 된대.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세요. 지웁니다. Interact 할 때 오히려 다른 아는 척하는 걸 막, 다 사람들하고 만날 때 아는 척하는 애들 많어. 전 세계가 어쩌고저쩌고 정치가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죠. 예, knowledge 기반은 못 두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전문가처럼 말은 합니다. 에이아이 덕분에 이 에이아이는 확실하게 했죠. 어떤 것을 우리의 메시지가 전달이 됩니다. 에, 듣는 사람들에게 더 경향성을 두고 그것을 믿는 쪽으로 경향을 두고 자, 그것을 믿으려고 하는 쪽으로 겨, 치우쳐지는 관중들 쪽으로 우리의 메시지가 더 전달되게 만드는 거죠. 뭐 가령 내가 A라는 사람에 대한 탤런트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 사람이 모든 게 다 좋아. 그럼 그것을 믿게 하려고 이 audience는 거기에 치우치게 된 건데 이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계속 에이아이가 제공한다는 얘기는 맞춤식 에이아이를 제공하기 때문에 우리의 착각은 전문성에 대한 착각은 강화가 되는데 우리의 개인적 필터 버블에 의해서 강화가 됩니다. 지식이 없어, 지식이 없다라는 얘기는 우리의 에스엔에스상 소셜 미디어상 모든 메시지들이 그것을 믿고가 그렇게 믿고 싶어하는 쪽으로만 메시지를 주기 때문에 내가 뭐 하게 된다? 이 메시지는 지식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ex, delusion of expertise가 됩니다. 내가 마치 전문가가 된 거냐 환상에 빠, 착각 속에 빠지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뭐 하게 돼? 지식의 편향성이 되는 거지. 나는 뭐, 뭐, 정치에서 A당만 좋아, B당만 좋아, 이런 문제를 가질 때 A당에 대해서 좋은 것만 데이터를 계속 받는 거야. 이게 지, 제일 지금 현재 시대에서 가장 안 좋은 문제야. 유튜브 같은 것도 알고리즘을 탄다라는 뭐 이상한 말로 하는데 알고리즘을 탄다는 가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메시지만 계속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지식이 어떻게 돼요? 강화가 되는 거죠. reinforce가 되는 거죠. 이 개인적 필터 버블이라는 말이 내가 갖고 있는 이게 바로 편견이 될 수가 있는 거야. 내 편견에 의해서 모든 것들을 골라내게 되는 거야. 내가 좋은 것만 보는 거야. 우리는 가진다. 흥미로운 경향성을 가지는데 발견하려는 사람들이 더 open mind래. 더 이성적이래. 더 분별력이 있대. 어떨 때? 그들이 생각할 때, 우리와 같이 생각할 때, 즉 우리와 같으면 그 사람들이 엄청나게 어, 저 사람 되게 이성적이네. 어, 저 사람 되게 sensible하네. 분별력이 있네라고 생각을 하는 거라고. 이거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주제 문장 해석하는 거는 나 전문가 아니야. 왜? 내가 원하고자 하는, 내가 원하고자 하는 tendency of my bias라고 적어둘게요. 내 편향성의 경향을 가지고 있는 메시지만 자꾸 받으려고 하니까 나는 전문가가 아니야. 전문가는 다 어, 찬성, 반대, 또, 또 다른 나라는 어떤 생각을 갖고 이거를 생각을 다양하게 들어야 되는데 내가 원하고자 하는 정보만 들으면 나는 편향성이 쌓이게 되고 이건 내 지식이 아니죠. 그리고 내가 거기에 따라서 전문가 인척할 것 같은데 전문가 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에, 요거 아니면 요거 적어두세요. Delusion of expertise고요. 메시지는 내가 믿으려고 하는 메시지만 계속 접수받게 됩니다. 얘가 주제 문장에 키워드 두 개를 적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세요. 지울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전문가인데 그러나를 만나면서 전문가가 아닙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접속사의 흐름은 expert들인데 그러나를 만나면서 야, 우리는 expert 아니잖아 라고 돼요.
여기까지 됐죠. 지울게요. 일 번 갑니다. Omni 부사가 나오면 주어 동사 순서가 바뀝니다. 도치입니다. Omni라는 부사구가 부사나 부사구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주어와 동사의 순서가 바뀌는 도치구문. Ought to be hard 어렵게 얻어지게 되는 거, 되어져야만 됩니다. Should하고 똑같은 뜻이죠. Be 플러스 피피를 써서 수동태를 썼고요. 누구누구와 상호작용한다는 뜻에서 interact는 뒤에 with를 써야 됩니다. 자동사가 됩니다. 컴마 찍고 offering 분사구문 썼죠? 앞에 문장 전체 나오고 offering이라는 ing 분사를 쓰면 뒤에가 명사인 목적어가 나와야 됩니다. Ensure 목, 어, that절이 생략되어 있죠. 이 문장은 주관식이 있으신 분들은 외워두세요. 여기서부터. 학교 주관식이 있다. 이 문장을 외워두세요. 오 번은 be delivered to, 그래서 어느 쪽으로 배달이 돼야 되겠죠. 어느 쪽이니까 얘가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겠고요. 육 번은 얘 inclined 중요해요. Audience가 나왔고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는 겁니다. Inclined to가 전치사. 그래서 뒤에 동사에 반드시 ing 써야 된다는 거 중요해. Believing 써야 돼요. 됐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